안녕하세요. 논현정형외과에서 도수치료를 맡고 있는 윤혜원 물리치료사입니다. 그동안 많은 분들이 여성 도수치료사가 치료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많이 궁금해들 하셨는데요. 오늘 제가 치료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<laughs>
안녕하세요. 뭐라 그래야 돼요? 디자이너 생활 한 이십 년 정도 하다가 프라모델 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 고질적인 모든 디자이너들의 병이라고 할 수 있는 목 디스크와 허리 디스크를 계속 앓고 있어서 다른 병원도 이제 많이 다녀보고 한의원도 가보고 하다가 도수치료를 한 일 년 조금 넘게 꾸준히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. 목이 이렇게 항상 나와 있으니까 옛날에는 컴퓨터 작업한다고 목이 나와 있고 지금은 프라모델 작업한다고 이렇게 목이 또 앞으로 나와 있고 안 떨쳐지더라고요, 이런.
그럼 오늘 이제 담당 치료사분께서 엑스레이 한 번 더 설명해드리고 그리고 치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어, 나 목소리 다 갈 것 같아.
골반과 다리뼈의 높낮이 차이를 좀 비교해 놓은 거예요. 그 세로선은 몸의 중심선이라 보시면 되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른쪽이 많이 다 낮으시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불균형 상태이시고 옆에서 봤을 때 모습인데 어, 지금 탁눈에 딱 봐도 그죠?
엉망이죠.
<laughs> 좀 많이 좀 목이 앞으로 많이 쏠려 있으시죠. 그리고 별도로 보더라도 일단은 일자목, 거북목 같이 갖고 계세요. 그래서 원래 목의 커브는 좀 앞으로 이렇게 잘록한 C자 형태의 커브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딱 봐도 <laughs>
쓰레기네, 쓰레기 몸이.
그리고 원래는 목하고 허리도 이렇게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커브가 좀 있어줘야 돼요. 근데 허리도 지금 보시면 커브가 자세 보면 언뜻 있는 것도 같지만 밑에만 커브가 있고 여기서부터는 거의 일자죠. 그래서 언뜻 보기에는 커브가 있어 보일 수 있지만 허리도 분명 문제는 있으십니다. 허리는 괜찮으세요?
아, 아니요.
<laughs> 괜찮으세요?
괜찮겠어요. 이 사진만 봐도 안 좋은데. 아이고, 허리야.
한 번 더 체크할 건데 안쪽으로 자리 한번 이동하시죠. 네, 이상훈님 오늘 컨디션 좀 어떠세요?
어, 어깨, 목이 가장 지금 안 좋은데.
음, 제일 불편하신 거나 통증이시나? 음, 목 어깨. 점수로 좀 체크해 볼게요. 영 점에서 십 점 사이에서 제일 안 아픈 게 빵 점?
네.
또 제일 극심한 게 <laughs> 십이요.
십, 십, 십,
허리는 아까 좀 불편하다고 하셨는데 허리는 한 몇 점 정도 되세요?
한 육 정도요.
육 점 정도.
지금 주기적으로 이거를 계속 받지 않으면 이 일상생활이 좀 불편할 정도로 몸이 아파서
네. 네네.
남자분한테 계속 받다가 여자분한테 받아서 어,
네네. 네.
이게 좀 이 압이 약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,
괜찮으시죠? 네.
네. 이게 세게 받는 게 좋은 건가요? 아니면은 좀 적당하게 받는 게 좋은 건가요?
무조건 세다고 좋은 건 아니고요.
아, 전 센 게 좋은 것 같은데.
아무래도 <laughs> 너무 압이 세다 보면은 조금 그런 감각도 좀 무뎌지면서 오히려 근육도 좀 보호 반응이 일어나면서 긴장도도 좀 높아질 수 있거든요, 오히려. 조금은 시원한 느낌으로 일단 받는 게 저는 추천드립니다. 일단 이렇게 지금 이상훈님 어깨가 많이 떠 있잖아요.
네.
많이 round shoulder이신 건데, 근데 이상훈님뿐만 아니라 모든 요즘의 직장인들, 그리고 컴퓨터 작업을 하시는 분들, 앞에서 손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어깨가 좀 자연스럽게 많이 말리게 돼 있어요. 스트레칭도 더더욱 요즘에 할 시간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이런 어깨를 잡아주는 근육들이 많이 약해져 있고 늘어나 있고 긴장돼 있으면 여러 가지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.
어우,
뭔가 좀 허리 통증하고 관련된 여러 근육들이 있는데, 그중에서 장요근이라고 하는 허리 붙어서 이렇게 다리 앞쪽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근육들이 있어요. 그 근육을 조금 잡아볼 건데 조금 불편함 있을 수 있으세요? 괜찮으세요?
네.
근육 늘려볼 거예요. 천천히 다리를 발바닥을 바닥을 스치듯이 천천히 펴볼게요. 근육은 스스로 해야 늘어납니다. 다시 힘 뺐다가 다시 천천히 밑으로 쭉 다리 뻗어낼게요. 그대로. 허리는 운동성이 별로 큰 관절은 아니에요. 또 고관절, 그리고 허리 위에는 흉추. 그쪽에서 운동성이 좀 잘 나와줘야 허리가 편하게 안정성을 가지고 할 수 있는데, 근육이 짧아지면 가동 범위가 짧아지다 보니까 고관절이 해야 될 일들을 허리가 대신 일을 하면서 조금 허리 통증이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.
제가 남자분한테서만 계속 받고 있었는데
네. 잠시만요.
이런 따뜻한 장면이 들어가야 돼요. 남자분한테 받고 있었는데 저랑 이 등, 덩치 차이가 많이 나시는데 저를 시원, 이걸 좀 괜찮, 시원하게 해주실 수 있으신지.
네네. 네. 어, 그럼요. 고개를 일단.
네.
<laughs> 앞 세게 받는 거 좋아하신다고 하셨죠?
네, 저는 좀 남자분한테도 좀 세게 받아서.
일단은 괜찮으시겠어요? 좀 세게 들어가겠습니다.
네.
잠시만요.
괜찮으세요?
조금만 살살 해주세요.
아, 어, 조금 앞 뺄게요.
어, 네. 으, 어, 어,
아직 시작 안 했는데. 물론 남자보다 여자가 조금은 압이 차이가 조금 있을 수는 있는데 저희 이렇게 좀 체중을 이용해서 하는 편이라 충분히 네,
아, 아우, 충분해요. 어, 충분합니다.
손만 쓰지는 <laughs> 않아서 충분히 여성 물리치료사, 도수치료사도 강한 압을 낼 수 있습니다.
아,
제 체중만으로도 이렇게 압을 가할 수 있긴 한데 조금 <laughs> 체구가 크셔서 제가 조금 벽을 이용해서 팔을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올릴 거거든요.
네.
스스로 올릴 건데 턱이 살짝 이렇게 닿을 거예요. 그 자연스럽게 그냥 턱 올리시면 돼요. 여기 흉추 운동 조금 늘려줄 건데 다시 팔 내렸다가 일단은 척추를 조금 제, 여기 너무 과하게 꺾지 않으셔도 돼요.
네.
편하게 조금 약간 머리를 천장으로 <laughs> 다시
아,
<laughs> 이게 어, 잠깐 제 손을 다시 다른 걸로 할게요. 오늘 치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치료 괜찮으셨나요?
어, 아까 이 팔꿈치로 하실 때는 남자 치료사 못지않게 엄청나게 이, 예, 많이 아파가지고, 어, 너무 좋았어요.
좀 아프셨나요? 네. 지금 좀 풀고 나니까 괜찮으시죠?
아, 네, 많이 괜찮아졌어요.
네네네. 여자 도수치료사는 좀 체중을 이용해서 하는 편이라 좀 남자분하고도 좀 비슷한 음, 그런 압을 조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어, 몇 킬로신데요?
그래서 조용히 하시고 <laughs> 지금 스트레칭 하나 알려드릴 건데 뭐 사무실이든 집에서든 이런 벽이나 문이 있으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
네네네. 음, 네.
그래서 너무 바쁘시더라도 꼭 짬내서 해주실 건데 일단은 팔을 여기 앞쪽 가슴 근육 늘려줄 거예요. 이건 아까 round shoulder 얘기했듯이 여기 짧아진 근육 늘려줄 건데 여기 벽에 이렇게 손을 대시고 발은 한 이 중심선보다 조금 체중을 앞쪽으로 두실 거예요. 왜냐면 충분히 체중을 점점 앞으로, 어깨 으쓱하지 않고요. 뭐 과하게 허리를 꺾는다거나 고개를 과하게 든다거나 그러지 않을 거예요. 음. 그래서 이렇게 앞쪽 가슴 근육 반대쪽도 똑같이 늘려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지그시 앞으로 꼭 시간 내서 꼭 해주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